그래, 오늘 뭐 했어? 엄마가 쭈쭈 많이 줬어? 에, 많이 줬어? 많이 줘서 행복해? 아? 행복해? 어, 행복해. 아, 그래? 어, 엄마 쭈쭈 먹을 때가 제일 좋아? 어? 엄마 찾는 거야? 엄마 쭈쭈 줄 때가 제일 좋아? 응, 그래, 좋아. 아이고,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? 아유, 좋아. 또 먹고 싶어? 쭈쭈? 어? 동원아, 쭈쭈 또 먹고 싶어? 어? 안 먹고 싶어? 또 먹고 싶어? 한 번만 더 주면 좋겠어. 아, 그래? 한 번만 더 주면 좋겠어? <laughs> 엄마 쳐다보고 지금 혀 낼름낼름 거리는 거야? 어? 엄마 쭈쭈 달래요. 까꿍. 우리 아들, 아빠 봐봐. 서동원, 동원아, 동원아.
카메라 카메라.
이제.